안녕하세요. 오늘은 7월 12일 새벽 3시입니다. 이제 금요일 넘어가는 새벽 3시고요. 오늘 이제 제가 이제 내일 쉬는 날이라서 좀 자고 강아지 산책하고 그 다음에 지금 운동하러 왔습니다. 네. 오늘은 가슴 운동 좀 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오늘도 뭐 가볍게 가볍게 할 거고요. 일단 지금 요 앉아있는 요 머신부터 한번 하고 다른 운동들 한 운동 오늘 세 종류 정도만 좀 할 생각이고 이렇게 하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양쪽에 20kg 낀 상태고요. 요거 먼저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한 세트 했고 어깨가 자꾸 이렇게 좀 올라가는 느낌이 들기는 해요. 조금 힘이 딸려서 그런지 웜업을 안 하고 너무 무거워, 이제 저한테는 좀 무거운 무게로 들어서 그런지 좀 무게가 약간 아직 버겁습니다. 조금 온도 올라오면 괜찮을 것 같고 물 좀 마시고 한 세트 더 해볼게요. 네, 두 세트 했습니다. 첫 세트보다는 조금 잘 버티면서 한 것 같고 제 스스로 생각하기에 그 다음에 아직 좀, 그러니까 좀 땡기는 느낌이 이제 들기 시작합니다. 좀 이제 펌핑 오는 느낌이 좀 있고요. 네, 그런 상태입니다. 사실 이게 오기 전에 너무 배가 고파갖고 뭐 좀 먹고 왔거든요. 근데 먹고 왔더니 지금 배가 좀 더부룩해요. 확실히 좀 약간 공복에 운동을 해야 되는 게 맞는데 너무 먹자마자 거의 바로 와가지고 조금 속이 불편합니다. 네. 참았어야 됐는데. 그리고 냉장고 비우고 어쩌고 한다고 지금 계속 먹고 있어요. 계속 먹고 있고 많이 비우긴 했습니다. 많이 비우고 또 이것저것 또 많이 준비해 놓고, 네, 그런 상태고요. 세 번째 세트 더 해보겠습니다. 근데 가슴 운동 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또 가슴 운동 차린 것 같긴 하네요. 약간.
땡겨. 네, 세 번째 세트도 했습니다. 확실히 쉬는 날 전날이라 그런가 조금 마음이 풀어지긴 해요. 그러니까 원래대로라면 한 12시 반에서 1시 사이에 왔어야 되는데 좀 이것저것 막 먹고 놀다가 3시에 온 거고, 네, 내일 쉰다는 생각에 이제 일주일에 저도 하루 쉬니까, 휴일이 하루니까 내일 쉰다는 생각에 좀 마음이 많이 풀어진 것 같긴 합니다. 네. 내일 또 점심쯤에 용산 가야 되는데, 편집하고 올리고 자면 몇 시간 자고 나갈까 싶기는 하네요. 조금 이렇게 쉬는 날 전날 푹 자야 되는데, 쉬는 날 전날 야, 얘 늦잠을 자버리니까 또 내일 조금 피곤할 것 같긴 합니다. 네, 세 번째 세트. 네 번째 세트 갈게요. 네. 네 번째 세트까지 했습니다. 일단 쉬니까 좋긴 좋습니다. 내일 쉬는 날이라 좀 마음이 편하고 조금 늘어진 건 있는데 그래도 일주일에 하루 정도는 좀 저도 숨 돌리고 해야 되니까. 물론 주말엔 조금 더 여유가 있긴 한데요. 월부터 목까지 조금 정신없이 하고 이러다 보면 주말에는 조금 이제 피곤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내일은 조금 쉬어가고, 네, 그렇게 시간 보내려고 합니다. 네. 한 세트 더 갈게요. Wide chest press, wide chest press 마지막, 네, 마지막 세트.
네. Wide chest press 첫 번째 운동, 네, 5세트 마무리했습니다. 다음 운동 하러 가겠습니다. Incline chest press 하러 왔습니다. Smith machine, 그 사선 Smith machine에서 할 거고요. 잠깐만요. 네, 양쪽에는 지금 20kg씩 껴져 있습니다. 20kg 껴져 있고, 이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힘이 약하기 때문에. 네, 되는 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우, 씨. 한 3개 하면 될 것 같아요. 3개? 잠깐만요. 조금만 더 당기고. 이게 3개도 안 될 것 같은데 해볼게요. 네, 5개씩 해야 될 것 같아요. 5개씩. 20kg 끼고 힘이 딸려가지고. 그리고 분명 이게 자세 문제이긴 할 것 같은데, 제가 지금 왼쪽 어깨가 하중이 많이 걸리면, 부하가 좀 과부하되면 왼쪽 어깨가 약간 저릿저릿하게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이게 자세 문제 같기는 해요. 근데 일단은 자세 문제 같긴 하지만 약간, 네, 조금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펌핑 느낌인 것 같기도 하고, 펌핑 느낌 같기도 하고요. 무리하지 않고 5개씩만 5세트 해볼게요. 이것도. 네, 2세트 했고요. 이쪽이 조금 펌핑 같진 않긴 한데 펌핑 같기도 하고 약간 애매하긴 해요. 좀 그래서 좀 각도 바꿔서 다시 찍으면서 좀 보려고 각도 바꿨습니다. 지금 제가 2세트 했죠? 2세트. 그러니까 세트 3개만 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밥 먹지 말 걸 그랬어요. 역시 운동하기 전에는 밥 먹으면, 그러니까 뭘 이제 먹으니까 가볍게 먹었어야 되는데 오늘 저녁을 제대로 못 먹었단 말이에요. 저녁을 제대로 못 먹으니까 괜히 저녁에 좀 자고 일어나서 약간 배고파가지고 뭘 좀 먹어야겠다는 생각이 드니까 우동집 가서 이제 좀 먹었거든요. 우동집. 저기 강동역에 우동집 있어가지고 거기 가서 먹고 이제 운동하러 바로 왔는데, 먹고 바로 오니까 확실히 조금, 네, 숨쉬기도 힘들고 좀 힘드네요. 배가 더부룩해가지고 사람이 똑똑하진 않아가지고 자꾸 이렇게 한 번씩 깨달아야, 네, 이 바보 같은 짓을 안 하는 것 같아요. 물론 그러고 나서 또 하는 경우도 되게 많고, 예, 되게 많습니다. 네. 오늘은 또 운동하기 전에 직전에 뭘 먹으면 안 된다는 걸 또 배우고 왔습니다. 배우고 있습니다. 지금 체험하고. 세 번째 세트 가볼게요. 네. 세 번째 세트 마쳤습니다. 그러니까 뭘 먹으니까 갈증만 지금 많이 나요. 갈증만. 사실 그냥 맹물에 BCAA 타서 마시려고 그랬는데 이것도 또 마침 운동하기 전에 타놓은 게 있어가지고 이게 지금 파워에이드랑 BCAA 탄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먹고 있습니다. 나트륨이 과다인 것 같아요. 좀. 네. 한동안 다이어트 이제 만약에 시작을 하면, 네, 나트륨도 좀 적게 먹는 습관을 좀 들여야 될 것 같긴 합니다. 네. 네 번째 세트 가겠습니다. 네, 네 번째 세트 마무리했습니다. 숨만 돌리고 다섯 번째 세트 하겠습니다. 네, 다섯 번째 세트 할게요. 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네, incline chest press, 네, 인클라인 벤치 프레스 마무리했습니다. 플라이 머신 하러 왔습니다. 이걸로 오늘 그냥 가볍게 마무리할게요. 숨도 차고 지금 32kg인데 20개 해보겠습니다. 20개.
20개 했습니다. 20개씩 3세트 해서 마무리할 거고요. 확실히 오늘 좀 운동 강도는 요새 최근 날짜들하고 비슷하게 강도는 많이 낮은 느낌입니다. 네, 많이 낮게 하고 있고 조금 힘든데 숨만 좀 돌리고 다시 하겠습니다. 두 번째 세트 하러 왔습니다. 똑같이 32kg고 20개 해보겠습니다. 두 세트 마쳤습니다. 생각보다 힘드네요. 20개 하려니까. 네, 잠깐 숨 좀 돌렸고 마무리 한 세트 하고, 네, 오늘 마무리 하겠습니다. 마지막 한 세트 하고. 예. 32kg 20개 했고요. 마지막에 5개는 조금 힘이 빠져가지고 자세 좀 엉망된 것 같은데 그냥 약간 치팅 써서라도 마무리했습니다. 몸 상태만 체크하고 오늘 운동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